중일 미래엔 최연희 사과의 본문 이 번 보자. The servants, 그 신하들은 went to, 갔습니다. 가다의 과거지. 어디로? To the shore. Shore 하면 누구? 해안가가 돼 있고 to는 전치사지. 어디 어디에, 누구누구에게 혹은 어디 어디로 이렇게 좀 되는 거지. 그 해안으로 갔습니다. A young lady, 젊은 여인이 그리고 그녀의 신하들이 arrived, 도착하다야. On a boat, 배로 도착했습니다. 배 타고 도착했습니다. 전치사 on 쓰는 거 보이지? 전치사 플러스 명사고 그대로 하면 on이 원래 뭐뭐 위에란 뜻이잖아. 배 위에 도착했습니다. 배 타고 도착했다고. The king was right. 그치? Right 보어. 그 왕이 옳았고 옳았던 게 왕이고 그 왕이 옳았습니다. The lady looked beautiful and graceful. 그 여인은 looked 보였습니다. 우리가 무슨 동사? 오감동사라고 얘기하는 거고 항상 오감동사 뒤에 누구? 형용사 와야 돼. Beautifully 해서 부사 오면 된다고 안 된다고? 부사는 안 된다고. 해석상으로는 아름답게라고 해서 부사 쓰면 맞을 것 같은데 항상 품사 형용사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가 와야 된다. 그 lady는 보였습니다. 어떻게? 아름답게 보였습니다. 그리고 graceful 우아한, 우아하게 grace, gracefully 하면 된다고 안 된다고? 안 된다고. 보어 두 개 와 있는 거지. 일 번 and 이 번. I am a princess from India. 나는 <coughs> oh, sorry. 나는 뭐다? Princess 공주입니다. From India. 어디 출신의? 인도 출신의. 전치사지 플러스 명사. 인도로부터 온 공주이다. 뭐뭐로 부터란 뜻이 있다 보니까 우리 어디 출신일 때 항상 그래서 from 쓰는 거야. I'm from Korea. 한국으로부터 온 사람이다. 한국 출신이다. The lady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Welcome, 환영합니다. My queen, 나의 왕비여. The king, 그 왕이 greet 인사하다의 과거니까 greeted 인사했습니다. 맞이하고 인사했다. 원래 인사하다라는 뜻이었지. The princess를 그 공주를 하고 주어 동사 목적어 끝났으니까 문장 끝나고 나면 누구 자리? 부사 자리 항상. Warm 따뜻한, warmly 하면 따뜻하게. 그지? 그래서 부사 따뜻하게 뭐 했습니다? 인사했습니다. I am King 김수로. 나는 김수로 왕입니다. They 그들은 fell in love 무슨 뜻? 사랑에 빠지다지. 사랑에 빠지다.
그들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하고 동사 끝. At first sight. 그치? 첫눈에. 첫눈에 반하다 할 때 그 첫눈에야. At 뭐뭐에 첫 번째 시야에, 무슨 말이야? 첫눈에. 첫 번째 시야에 첫 번째 모습에 반했습니다. 첫눈에 사랑에 빠졌습니다. The king and the princess, 그 왕과 공주는 곧, 부사야 부사, 동사 아니야. 곧 누구라고? 부사. 곧 got married. Get married. Marry 결혼하다에 ed 붙은 거야. I, i로 바꾸고 ed. 그치? 우리 수동태라고 부르는 거 be 플러스 피피에서 뭐뭐 하게 되다. 비동사 대신 이렇게 get 써도 돼. Got married. 그래서 got married 자체를 외우자고. 이게 뭐하다? 결혼하게 되다. 곧 결혼하게 되었습니다. They 그들은 가졌습니다. Ten sons and two daughters. 즉 열 명의 아들과 두 명의 딸을 가졌습니다. 목적어. And 그리고 살았습니다. 하고 살다는 문장 동사까지만 하고 끝나는 일형식 문장이야. 문장 끝났으니까 happy가 아니라 부사로, 문장 끝나면 항상 뭐 오는 거라고? 부사 오는 거라고. 행복하게 happily야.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 Ever after 그 후로 계속 쭉. 그 후로 쭉. After 그 후로 ever 쭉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 까지 마무리하자. 음.